합천, 경상도 합천 군락지 왔는데 오늘 안개가 자욱해서 뭐 군락지고 뭐고 다 필요 없네요. 근데 안개가 자욱해서요. 또 재미도 있는데 뭐 또 별별도 없고 그러네요. 합천 방문을 환영합니다. 여러분, 합천 방문을 환영합니다. 그런데 오늘 이렇게 안개가 자욱해 가지고 사실상 뭐 환영이고 뭐고 간에 오늘 뭐, 네, 그렇습니다. 네, 와봐야 뭐, 네, 여기 한번 와보세요. 두 분은, 두 분 멋지시죠?
아니, 이건 안 찍죠.
네. <laughs> 오늘 여기 군락지 왔습니다. 그런데 끝물이 와서 좀 그렇습니다. 네, 다음에 합천 한번 와보시죠, 여러분들. 네, 오늘 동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